스텔슬로 괜찮아. 상대 킬라플로르에 대하여 힘찬 사념의 삑치기! 아 씨발. 아 최애의 아이 애니 잘 나왔더라 얘들아. 애니화 잘 됐어요. 그나 예전에 대학교 근처에서 자취할 때 근처에 만화방이 있었거든요. 원래는 만화방이었는데 그 아저씨가 그 지역이 재개발 들어가면서 옮기면서 만화카페로 탈바꿈해서 아무튼 거기 사장님이랑 친해서 만화 추천을 많이 받았단 말이야. 막 야한 걸 많이 추천하시긴 했는데 이게 좋은 거라면서 막 이상한 쇼타물을 추천하시고 막 했는데 아무튼 추천받은 것 중에서 그대는 음란한 나의 여왕이라는 약간 야한 만화가 있었어요. 그거 보고 와 스토리는 좀 그렇지만 그림은 오지게 잘 그린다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보다가 이 새끼가 미쳐 빠져가지고 이결석 이지각인 상태인 수업을 안 간 거야. 전공을 슈벌 삼 결석부터 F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 좆됐다 이거 이러면 곤란한데 어떡하지 하다가 어차피 좆된 거 오늘은 가지 말고 계속 이거 읽고 다음 수업부터 그냥 대놓고 가보자. 꾸준히 결석 없이. 그러면 교수님께서 봐줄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갔어요. 계속 갔어. 내가 그 교수님 수업을 그 학기에 두 개 들었거든요. 둘 다 결석 안 하고 계속 갔어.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한 삼 주 있다가 부르시더라고. 자네 내 수업 하나 삼 지각 했던데 그럼 F인 거 알고 있냐고. 거기서 내가 원래는 죄송합니다 교수님, 제가 게을러서 다음 학기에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교수님께서 아 그러면 내가 특별히 한번 봐주겠네 라고 하는 게 그 순서잖아요. 근데 뭔가 내가 거기서 인정을 해버리면 어 그래 그럼 다음 학기에 한 번 더 듣도록 하게 이럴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네? 이랬어요. 어 교수님 저 이결석 했습니다 이랬어. 이랬더니 아니 자네 삼 결석이야 라시길래 아닙니다 저 이결석만 했습니다 라고 우겼어. 빡빡 우겼어요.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원래 이제 그냥 봐주실 생각이셨는지 아니면은 좀 긴가민가 하셨는지 아 그래? 아, 그러면 뭐 앞으로 빠지지 말고 잘 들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결국 F를 면하고 적당히 C 플러스로 통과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다행이어서. 내가 이 이야기를 왜 했냐면 그 만화를 그렸던 작가가 작화를 담당한 최애의 아이 애니화 기념으로 일 화부터 끝까지 다시금 만화를 정독하느라 어제 방송을 휴방 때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휴방 아니라고 빡빡 우길까 하다가 여러분은 교수님이 아니라서 봐드렸어요. 내가 봐드린 겁니다. 우리 눈파티를 휴방하게 만든 최애의 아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순수한 분노를 힘으로 바꿔줄 순수한 힘 포켓몬 요가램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세대 포켓몬스터 루비 사파이어에서 등장한 나마스테 포켓몬 요가램은 리자드, 어니부기, 베이리플, 하다하다, 플러시 마이논과 동급 혹은 더 낮을 정도로 매우 처참한 능력치를 갖고 있지만 포켓몬 특성 가운데 가장 사기적인 효과를 자랑하는 트리플 에스급 특성 순수한 힘 덕분에 자신만의 매력을 뽐낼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순수한 힘은 물리기술의 위력을 그냥 두 배 통째로 올려주는 아주 심플한 효과를 갖고 있는데 항상 칼춤을 춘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특성을 가지면 아무리 공격이 낮아도 마릴리처럼 물리 데미지 하나는 끝내주게 뽑아낼 수 있어요. 더욱이 기껏해야 팔십 혹은 구십짜리 기술을 구사하는 마릴리와는 달리 요가렘은 기본 공격이 더 높기도 하고 백이십, 백삼십짜리 초고위력기를 주력기술로 구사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거의 일 점 오 배 이상 더 잘 나옵니다. 더욱이 이제 에스퍼 타입이자 격투 타입이기 때문에 마기 사이클에 강해요. 마치 엘레이드처럼. 지금 엘레이드가 사흉수에 강하다는 점과 사이클에 강하다는 점을 앞세워서 전성기를 보내고 있잖아요, 나름. 그러니까 요가렘도 나름 활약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번에 소개드리게 된 겁니다. 물론 얘는 엘레이드가 아니죠. 엘레이드보다 느리고 내구도 더 안 좋고 타점도 부족하고 무엇보다 탁덜이 가능한 엘레이드와는 달리 타부자고한테 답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긴 더 힘들어요. 어떻게든 약간 더 강력한 화력! 오로지 화력! 화력을 보고 그걸로 특화해 나가야 합니다. 오늘 사용할 요가렘 형태는 이거고요. 기아베띠, 특히 파오젠 기아베띠를 안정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선 페인트가 좋은데 뭐 요즘에는 페테라 파오젠도 많아서 그냥 분리펀치를 채용했어요. 분리펀치를 채용해야 날치머를 잡아낼 수 있으니까 화력이 좋아서 강철테라를 하면 무보정 날치머 한 방은 가능해요. 아, 그러면 자세한 내용은 댓글을 참고해주시고 배틀 영상에서 자세한 사용법을 보시겠습니다. 상대방 파티 이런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선봉이 로토무가 나오거나 딩루가 나와요. 딩루가 일반적인데 요가렘 한번 가보자. 요가렘에 마릴리는 내, 무조건 내야 되고 나머지 한 마리가 고민되는데 아, 동나방 되게 애매하네. 가자. 뭐 괜찮겠지, 위유이 정도는. 동나방 가자. 스텔스록을 당할 수밖에 없어서 내기 싫은데 다른 거는 타부자곤 너무 약하고 위유이에 고동달은 약간 견제를 많이 받네 지금. 이렇게 갑시다. 상대 선봉 로토무 정말 disgusting하군. 이 로토무는 뭐 할지 몰라서 되게 애매한데 도깨비 부릴지 않을지 몰라서 깨뿔 같으니까 동나방으로 일단 빼볼까? 근데 이거 일, 뭐냐 그냥 어태커 형태면 하펌이나 볼트 칠 수도 있어. 그래서 조, 되게 애매해. 네네, 로토무만 처리해도 요가렘 움직이기 좋으니까 차분하게 도깨비벌 아! 잘 읽었고 여기서는 에너지볼 바로 칠게. 그냥 상대 하펌 해봤자 육십 퍼센트 달까 말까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딩루로 뺄 수도 있고 이것저것 고려해서 에너지볼을 치겠습니다. 풀테라면 한방인데 테라 아끼는 게 좋으니까 내려가. 아, 왜? 근데 이쯤 되면 인파이트 한방이에요 여러분들. 강철 테라 할 거니까. 네네. 볼트 체인지 팔분의 일 답니다. 팔분의 일 안 다네. 역시 동나방이야.
동나방이랑 이거 배경이랑 어울리지 않냐? 야, 누구야? 위유이 아니야? 고머식인데? 어, 우리 고데마, 고데마. 고데마라, 고데마. 허허, 나머지 한 마리가 뭔지 몰라가지고. 에, 아, 테라해서 먹을 수도 있는데 상대가 테라할 수도 있으니까 에너지볼 치자 그냥. 네, 테라에서 먹는 것도 방법인데. 지진 공격. 네, 내가 지금 뭔가 요가램을 대놓고 내면 테라를 박을 칠 것 같은데 저분이. 마릴리 내서 마릴리가 배북을 친 다음에 돌파를 노려도 되긴 해요. 에, 로토무가 아직 살아있으니까 그게 좀 되게 그렇네. 요가램 내서 요가램이 사념의 박치기를 칠까? 요가램 내서 요가램이 사념의 박치기를 치고 돌파를 노려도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할까? 아니, 사막에 못 따는데 독테라면 딸 수도 있고 페테라면 인파이트가 의미가 없으니까 사념의 박치기를 한번 치고. 아, 무조건 테라죠. 그쵸? 독테라면 좋겠다. 독테라면은 끝인데. 아, 페테라네. 풀 죽으면 구독권 다섯 장! 풀 죽으면 구독권 다섯 장! 지금 즉시! 사념의 박치기! 히야! 아! 갑니다, 여러분들. 그, 뿌리겠습니다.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강철테라 블릿이 더 세냐? 얘, 얘들아, 강철테라 블릿이 더 세냐? 사내의 박치기가 더 세냐? 똑같이 데미지. 똑같죠, 여러분들? 아, 좀 이따 이거, 이번, 이번 경기 끝, 끝나고 뿌릴게. 똑같지? 사내의 박치기 팔십. 어, 백, 자석 백이십. 이 자석 포함 백이십. 똑같네. 똑같으면 그냥 사박을 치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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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왜? 이런 무효, 무효, 무효. 꺼져, 꺼져, 무효, 무효, 무효. 아, 에바야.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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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아니, 왜? 돌파를 못했잖아! 돌파를 못했잖아, 얘들아. 왜? 아이, 억까하지 마. 돌파를 못했잖아. 나락이라니! 야, 그러면 이번에 풀 죽거나 아니면 그 상대 난수로 죽으면은 깔끔하게 뿌리는 걸로 하자, 얘들아. 어, 그렇게 하자. 야, 그럼 어때? 그, 야, 그럼 이렇게 하자, 얘들아. 이번에 풀 죽거나 돌파하면, 돌파하면, 돌파하면 그 뭐냐, 일곱 장으로, 다섯 장이 아니라 일곱 장으로, 일곱 장으로 합시다. 일곱 장으로. 네네, 그렇게 합시다. 네, 만약에 돌파 못하면 안 뿌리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념의 박치기 넣는데? 뭘로 넣니? 울메시 있나? 로토무야, 로토무가 울메시인가봐.
네. 어, 아닌데? 어, 난 로톰을 버리는 행동을 하네? 어, 좋아요, 인파이트. 아, 자몽이, 자몽이요, 자몽이었지, 자몽이었지. 자몽이었, 자몽이었어, 자몽이었어요. 자몽이었어요. 맞아요. 버리고, 로톰을 버리고 딴 걸 넣을 생각인가봐요. 네, 좋아요, 좋아요. 나이 이슈. 이거 날치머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 예, 그쵸, 그쵸. 날치머 나와도 그냥 형태를 보고 강철테라 불리시면 웬만하면, 아, 이런 형태면 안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어차피 뭐 안 돼도 아쿠아제트 한 번 할 테니까 강철테라 블릿을 치자. 그게 낫겠다. 야! 뿌리려고 했어! 연기한 거지.
였을.
네, 여러분들이야 내가 가방 산다니까 뭐냐, 내가 산다는 가방 뭐 십팔 세기, 십칠 세기 그 뭐냐 영국에서 썼던 가방 같아요. 아, 못 죽이네, 아깝다. 그런 말이나 하지. 나는 여러분들 항상 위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까비 까비. 여러분들이야 막 시크릿 주주 가방 이 형 차라리 이걸 사 막 이런 말 하지. 네네. 아, 저거 상대가 비에스 기반이라서 저건 잡기 힘들어요. 음, 저거는 내구 조정을 거의 방, 물방에 거의 풀보정을 때리기 때문에 저건 힘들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아쿠아제트. 네네. 잘 깐 거죠. 방금은 안 할 이유가 없어. 딱히 마릴리가 뭔가 할 거가 아니었기 때문에 딱히 방금은 안 할 이유가 없었죠. 그냥 치근, 치근으로 따면 돼요. 치근이 제일 안정적이야. 치근 거리기. 네. 어, 괜찮아요. 크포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어? 예, 그래요. 아쿠아 제트 감사합니다. 네네. 어, 안 괜찮을 뻔. 그러니까 말이야. 네. 아, 딩루는 저게 무서워. 딴 것보다도. 땅 가르기가 되게 무서워요. 상대방 파티 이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선봉이 정말 크게 고민되네요. 뭐 요가렘이랑 동나방 내고 싶은데 파오젠이 요즘에 페테라가 너무 많아서 파오젠 선봉 나오면은 고민이 좀 클 것 같은데, 나머지 한 마리 마릴리를 낼지 하마돈을 낼지 타부자고를 낼지. 마릴리를 낼까? 그럴까? 이렇게 갈까? 상대 망 조심해야겠다. 그러면은 후죠. 뭔 말하는 거냐 이거. 페테라 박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고민되네. 사냥의 박치기 하고 싶어 뭔가. 인파이트 발사 뭐 어쩔 수 없지. 요가램 만만하게 봐라. 아 좋아, 만만하게 봐서 죽을 준비해라. 딩루 딩루. 이거 요가램이야 요가램. 엘레이드가 아니란 말이야. 니가 그렇게 패턴을 안 하고 견디기에는 보복 너무나 데미지가 막강해. 네, 요가램 무시하지마 임마. 여기서는 냉동펀치. 망나뇽 나올 수 있다고. 망나뇽 망나뇽 여러분들 망 타보자고. 쓰레기 같은 저런 쓰레기 같은 포켓몬. 풍선 깨는 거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얼어라 회야! 많은 거 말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네, 아 고민되네요. 전자파를 하시는지 아니면 공격을 하실지 몰라가지고 고민이 되는데 체력을 깎아놔야겠죠. 사념의 삑치기! 풀이 죽어 기술을 쓸 수 없다! 나쁜 음을 사용하였다. 이거 나쁜 음모 형태면 이쯤에서 상대가 회복을 할 테니까 여기서 동나방으로 빼자. 바로 뺄 걸 그랬네. 그러면 그냥 망토입니다. 아, 그럴 수 있죠. 나도 나도 그 형태를 쓰고 있으니까. 에이치비에스 뭐냐 은밀망토 형태를 쓰고 있으니까. 황금몸 상태 이상 무시 못해요. 상, 황금몸은 걔 뭐냐 변화기만 무시하는 거야. 좀 달라요 개념이. 그래서 테, 테라를 물테라 같은 거 하게 되면 도갑정에 독이 걸려요. 풍선이었어요. 풍선이었잖아 이 새끼야. 풍선. 애드벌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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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드블록 같은 이 새끼. 너 애드블록 쓰지 임마. 어? 애드블록 트위치에서 써도 되는데 유튜브에서 쓰지 마라. 뒤진다. 골드러시 때리네요. 어 데미지 강력해. 역시 타부자고야. 네네. 프리미엄 당연히 좋지. 어, 트위치에서 쓰면 안 된다. 다 눈파티 굶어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요즘에. 아 이거는 우선 불꽃춤을 갈기고 신호불까지 버틸 것 같아. 아 서렌치네? 에, 포기가 좀 빠르구만. 답이 없긴 해 지금. 상대방 파티 이런데 이것은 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타보자고 진짜 많다. 거의 매번 있어. 이거 하마돈 타보자고의 고동다리 제일 무난한데. 잠깐만. 상대가 알아서 버섯모 안 낼 테니 과감하게 요가램 한번 가볼까? 애초에 버섯모가 기합에 뛰게 같지 않아 저 파티는. 요가램에 동나방에 나머지 한 마리 말릴리 가볼까? 그럴까? 상대 선봉. 네, 위유이. 일단은 네, 위유이가 그 물론 오버히트 탈출팩일 수도 있는데 그것만 아니면 나쁘지 않아요. 그 이번에 타보자고 교체가 일반적이야. 거의 확실한데 읽고 행동하고 싶은데 타보자고 아니면 날치마 교체가 거의 확실한데 뭐 교체하면 그때 가서 동나방으로 빼도록 하자. 테라 할 수도 있으니까 인파이트 한번 칠게. 악의 파동 과감하네. 그냥 과감하시군요. 요가램 상대 위유이에 대하여 힘찬 힘찬 인파이트.
감사합니다. 미친놈 아닙니까 여러분들? 미쳐, 미쳐가지고 지금 악판을 바로 달렸어. 네, 요가렘한테. 아, 좋아요. 아마 안경이었을 것 같아요. 데미지가 하마돈 읽고 나, 그 오버히트 칠러 나온 안경 형태 같거든요. 데미지를 보니까 요가렘의 스피드는 팔십, 버섯모의 스피드는 칠십이야. 상대가 최속이 아니면 내가 더 빠르지. 기띠만 까면 간단하겠네요. Bullet Punch 발사. 아, 왜 최속이야 너는. 자, 여기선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답이 없다. 나는 망했다. 아, 나는 망했다는 것을 상대한테 인식을 시켜야 돼. 지금 기띠를 못 갔기 때문에 나는 내가, 내가 지금 잔망했다라는 것을 상대한테 인식을 시켜야 됩니다. 오 초 남기고 동나방을 낼게요. 자, 이쯤에서 정말 어쩔 수 없이 정말 아, 개망했다. 네, 기띠라도 까야겠다라는 마인드로 어, 기띠라도 까야겠다라는 마인드로 슬그머니 냅니다. 슬그머니 내서 불꽃춤 발사. 마펀치일 수도 있어요. 상대가 기아베띠가 아닌 것 같거든요. 버섯모가. 버섯모가 기아베띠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마펀치일 수도 있는데 뭐 일단 보자고. 어떻게 될지는. 네네. 요가렘이 그래도 선봉을 바, 서, 그래도 선봉을 바로 먹어서 아, 기띠인가 보다 얘가. 그렇게까지 불리한 상황은 아니야. 기띠를 깠으면 대박이었겠지만 그건 좀 아쉽긴 하지만. 땅고르기 명석하네. 땅고르기 칠 수 있지. 땅고르기 쳐도 타점이 나한테 없어. 너, 너 이번에 Acid Bomb 마펀치. 네네네네. 먹긴 먹었어. 나머지 한 마리 뭔지 보자. 날치먼가? 뭔가 날치모, 어, 날치모 삘이야 뭔가. 음. 아, 이런 형태면 이기겠네. 예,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어, 난경이더라도 나, 뭐 마릴리면 뭐 사실 괜찮습니다만. 여기서 오물 웨이브. 왜 고민이냐? 공격을 해라. 고민할 게 없다. 매지컬 플레임을 쏴라. 고생 많았다. 나와라. 너한테 별 기대 안 했다 동나방. 이번 작 비지엠 별론데 딱 이 비지엠은 괜찮아. 마릴리. 마릴리 상대 날치모에 대해서 배북 발사. 애교 부리기. 아이 무조건이지. 아, 요즘에 애교 참 잘 부려 날치모 새끼들이 건방지게. 마릴리, 진정한 순수함이, 순수한 힘이 누구인지를 요가렘에게 똑똑히 알려줄 시간이다. 어, 네모 비지엠도 괜찮아요. 맞아요. 그것도 괜찮아. 그 스컬단, 조무래기, 혹은 이제 카시오페아 이런 것도 괜찮긴 한데, 아, 이게 참 괜찮죠. 아쿠악 제트.
히야. 최강 역시 마릴리아. 그리고 이거 누가 만들었어? 요가램, 요가램. 역시 요가램이야. 잘했어.